이번 콘테스트의 주제는 헬스케어입니다. 장기화된 코로나 사태에 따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는 해제되었지만 엔데믹으로 전환되는 추세에 따라 건강, 면역력, 개인 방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시기에 우리의 삶을 보다 건강하고 편하고 똑똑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드는 것이 이번 콘테스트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쇼미더띵즈 헬스케어 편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이번 콘테스트는 퀘스트형으로 진행됩니다. 퀘스트 내용과 일정 등 상세 내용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헬스케어라는 주제 내에서 참가자분들의 상상력을 넓게 펼치시어 다양한 things들이 나올 수 있도록 사용 보드나 부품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또한 헬스케어라는 주제 역시 의료, 생명공학, 건강, 피트니스, 아이오티, 심박전도 등의 수치 측정, 웨어러블 등을 포함하는 것으로 매우 넓은 범위의 헬스케어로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건강뿐만 아니라 반려동물이나 식물의 건강과 관련된 것도 좋습니다. 즉, 제작자가 헬스케어와 유관하다고 판단되거나 건강한 생활을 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는 모든 제품이 포함되는 것입니다. 더 빠른 쉬운 이해를 위하여 제출물의 예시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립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안경, 얼굴 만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모자, 맥박 측정 및 알림 장치, 코골이 알림기, 아이오티 턱걸이 등이 있으며 자동 손세정제 펌핑 기구와 같이 건강과 직관되지 않은 것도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휴대용 자외선 측정기, 손 씻기 타이머, 추락 감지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참가자분들의 무궁무진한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장이 되기를 바라며 제출물 예시 아이디어 리스트는 추후 콘테스트 사이트 게시판에 더 많은 아이디어들, 출처 링크를 포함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소장님께서도 이번 콘테스트 주제에 맞는 것을 제작하실 계획이 있으신데요. 참가자분들과 함께 제작할 E four D S Make의 예제는 소장님께서 직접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사월 달에 진행되는 이 차 프로젝트에서도 제가 예제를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사월 달에는 제가 예제로 공지란에 뭐 게시를 한다든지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하고 똑같이 참여자로서 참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단지 대상에서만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예상하기로는 한 개 작품 정도를 이제 작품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사월 달에서는 저는 아이들용, 애기들용 만보기를 한번 만들려고 해요. pedometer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서는 다양한 센서들을 활용을 하지만은 이 센서들만으로는 어떤 측정값으로 아이들이 몇 걸음을 걸었나 아니면은 엉덩방아를 찧었는가 등등 뭐 운동량을 계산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두이노 나노 삼십삼 비엘이 아니면은 아두이노 나노 삼십삼 아이오티 그리고 에스티의 센서 타일박스 이 셋 중에 하나를 활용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사실 아두이노 나노 삼십삼 시리즈 중에 비엘이 센서라는 모델이 있는데 이거는 부품을 제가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기다리다가 어쩔 수 없이 비엘이나 아이오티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비엘이와 아이오티 제품은 배터리가 없는 제품이어서 이제 이 사이즈의 최소 사이즈로 제가 리튬 폴리머 배터리와 충전 모듈을 더해서 센서 타일과 비슷한 형태의 제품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비엘이와 아이오티는 이 이미지를 클릭을 해 보시면은 데이터가 나오고 확인을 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데이터 복상에서 보는 것처럼 비엘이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는 안 되고 블루투스 커넥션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축에 아이엠유 센서가 달려 있어서 운동량이라든지 운동 상태, 자세 뭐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아이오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을 하게 되면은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한 아이오티 모듈을 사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센서 타일 박스 같은 경우에는 비엘이와 아이오티의 성능을 다 포함한 것처럼 블루투스, 와이파이 이런 통신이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센서도 축수로 보면 십이 축 정도가 되지만 육 축의 아이엠유 센서와 그리고 가속도계, 삼 축의 지자기 센서, 온습도, 고도까지 모두 포함을 했어가지고 센서 기능으로서는 이 세 가지 제품 중에 가장 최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활용을 해서 예제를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라든지 뭐 부착할 수 있는 밴드 이런 것에 넣어가지고 이제 운동량들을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이 작품, 이 프로젝트를 개발하면서 단순한 센서 계측이 아닌 TinyML이라는 머신러닝 모듈을 활용을 해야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면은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도중에 몇 차례에 걸쳐 가지고 특정 부품이라든지 TinyML 같은 소프트웨어 패키지에 대해서 저희가 간략한 기술 웨비나를 진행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시면서 이제 도움을 받고 싶은 부분이 있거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술 웨비나를 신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열심히 자료 조사를 해가지고, 아니면은 여러분들 중에 내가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소개를 해보고 싶다는 분이 계시면은 저희 스튜디오에 오셔가지고 직접 촬영을 하시고 기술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가지고 있는 기술들을 공유하고 뭔가를 만들어 보는 이런 계기가 되는 것이 아마 사월에 이 차 컨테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개발 기간도 넉넉하게 조금 길게 잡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포함한 헬스케어 디바이스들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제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신 소장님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콘테스트 관련 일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콘테스트의 전체 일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콘테스트 사이트는 그저께인 사월 이십오일 월요일에 오픈되었습니다. 참가자 등록이 가능하니 콘테스트 참가 의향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웨비나 종료 후 등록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콘테스트 참가는 오월 구일에 시작되고 최종 퀘스트가 유월 이십육일에 마감되어 총 칠 주간 진행됩니다. 앞서 이번 콘테스트는 퀘스트형으로 진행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퀘스트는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사 단계로 진행됩니다. 퀘스트는 콘테스트 참가물을 완성해가는 단계별로 나뉘어 있습니다. 일 차 퀘스트는 아이디어를 포함한 개발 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으로 오월 구일 월요일부터 이십이일인 일요일까지 약 이 주간 진행됩니다. 이 차 퀘스트는 출품작에 사용될 하드웨어와 부품을 소개하는 것으로 역시나 이 주의 기간이 주어져 유월 오일 일요일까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최근 부품 수급난으로 인하여 퀘스트 일 기간에 윤곽이 잡히신 분들은 퀘스트 이 오픈 전에 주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 차 퀘스트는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관련 자료들을 정리해 주시는 것으로 이 주의 기간이 주어집니다. 유월 십구일 일요일까지 사이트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퀘스트는 지금까지 했던 모든 과정들을 토대로 최종 결과물을 제출하는 것으로서 일 주의 기간이 주어져 유월 이십육일 일요일에 마감됩니다. 모든 퀘스트의 오픈은 월요일이고 마감은 일요일인 점을 염두에 두시면 일정을 파악하시는 데에 더욱 수월하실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각 퀘스트를 통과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퀘스트마다 필수 조건을 포함하여 내용을 작성하실 때에는 심사위원분뿐만 아니라 다른 참가자들도 프로젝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내용과 양식을 정돈하여 제출해 주기를 요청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발표 자료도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해당 내용은 웹사이트에서 더 상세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 사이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콘테스트 운영 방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퀘스트형으로 진행되는 쇼미더띵즈 헬스케어 편은 E four D S Make 사이트에서 참가 신청하신 후 각 퀘스트 기간 내에 발표된 주제와 통과 필수 조건에 맞추어 수행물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커뮤니티 활동을 적극적으로 해주신 분들은 가산점을 획득하실 수 있으며 이는 콘테스트 심사에 반영됩니다. 그리고 이번 콘테스트에는 깜짝 이벤트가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E four D S Make에서 보유하고 있는 보드를 콘테스트 참가자에게 제공하는 이벤트입니다. E four D S Make에서 보유하고 있는 보드 리스트는 콘테스트 게시판에서 확인 가능하며 콘테스트 참가 아이디어와 보드 리스트의 보드가 부합하신 참가자분들께서 퀘스트 일을 제출하실 때 희망하시는 보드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보드는 선착순으로 제공되기에 빠른 아이디어 구상과 신청을 요청드립니다. 보드 신청 시 주의사항으로는 신청 후 E four D S Make 계좌로 배송비를 입금해 주시면 입금 확인 후에 보드를 발송해 드리나 보드 신청 이 일 이내에 입금이 확인되지 않을 경우 신청이 자동 취소됨을 안내드립니다. 또한 보드를 신청해 주신 분 중 최종 결과물을 제출해 주신 분들께는 배송비를 환불해 드릴 예정입니다. 현재 E four D S Make에서 보유하고 있는 보드에 대해서 소장님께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희들이 제공해 드리는 보드는 최대한 여기 이제 파워포인트에 저희가 표현을 해 놓은 이 보드들은 헬스케어 device를 만드는 MEMS device와 블루투스 통신 모듈, 그리고 EEPROM 메모리 등등을 포함한 보드들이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거 외에도 저희들이 몇 가지 더 이제 나눠드릴 수 있는 것들은 list up 해가지고 저희 사이트에서 이제 업데이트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수시로 저희 사이트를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중에 이제 에스티 보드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에스티 씨피유 보드 중에 가장 이제 수량을 저희가 많이 갖고 있는 것이 Nucleo 육십사 보드 중에 엘 공오삼, 에프 사공일, 에프 사일일 보드가 되겠고, 나머지 extension 보드로서는 MEMS 아이엠유 센서를 가지고 있는 MEMS 보드하고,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 통신 보드, EEPROM 보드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자료를 보고 클릭을 하시면은 각 보드별로 데이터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에스티 사이트로 연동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스터디를 한번 해보시고, 아, 이 보드는 나에게 필요하겠다 싶으면은 신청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 참고로 L 시리즈와 F 시리즈 이런 것들의 스펙을 한번 비교를 해 보신다 그러면은 이 화면에서 이게 크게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은 Nucleo 육십사 보드가 요번에 이제 나눠드리는 건데요. Nucleo 삼십이, 일사사는 요번에 포함이 안 되어 있고요. 이제 NUC 육십사 중에 엘 공오삼 보드가 육십사 케이 플래시 메모리를 가지고 있고, 이 컬러를 보시면은 이 짙은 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거 이제 mainstream이라고 이제 주종목들이고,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현된 것들이 ultra low power입니다. 저절, 저소비 전력을 가진 것들이라서 배터리로 동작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소비 전력이 낮은 제품들이고, 하늘색으로 표시가 된 것들은 high performance 제품들, 뭔가 연산이 복잡하거나 머신러닝들, 머신러닝이라든지 인공지능을 활용하셔야 된다 그러면은 이 high performance 제품들을 활용을 하게 돼 있는데요. 엘 공오삼은 저소비 전력 제품입니다. 그리고 F 시리즈 중에 에프 사공일과 에프 사일일은 고성능의 제품입니다. 이것들은 오백십이 케이의 넉넉한 플래시 메모리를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복잡한 시스템을 요번에 한번 만들게 된다고 하면은 그런 것들을 테스트해 보고 싶다든지 그러신 분들은 이 F 시리즈를 신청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expansion 보드, 에스티의 씨피유 보드가 아니고 expansion 보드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이 expansion 보드가 에스티 큐브 누클레오 육십사에서만 활용이 가능한 것은 아니고요. 이 아두이노의 메가라든지 이런 제품들하고 이 핀들 구성이 동일하게 되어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을 합니다. 저희들이 나눠드리는 제품 중에 씨피유 보드가 아니고 큐브 누클리오 육십사 씨피유 보드에 connecting해서 쓸 수 있는 expansion 보드들이 있는데요. 이 보드들은 사실 큐브 누클리오 육십사 보드에서만 활용이 되는 것은 아니고 아두이노 제품의 위에 add-on으로 connecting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핀 배열이 똑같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화면에 나온 것처럼 이 핀 배열을 확인해 보시면은 에스티엠 삼십이 큐브 누클레오 보드뿐만 아니라 아두이노 메가라든지 이런 종류의 제품에서도 에스티의 expansion 보드들을 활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드들을 활용한 코드들은 GitHub에 보시면은 에스엠 삼십이 디노라는 GitHub의 오픈소스가 있는데요. 이 오픈소스를 확인해 보시면은 아두이노 개발 tool인 아두이노 아이디이에서 에스티엠 삼십이 보드들을 활용해서 뭔가 개발을 해보시는데 도움이 되는 소스 코드들이나 function들을 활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를 충분히 시간 여유 되실 때 한번 둘러보시면은 다양한 보드들이 repository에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같이 함께 연구를 해보시고, 특정 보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은 이 부분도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뭐 테스트해서 build up하고 시연해 보이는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거나 한번 웨비나를 통해 가지고 간략하게 표현을 저희가 설명을 해보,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드 리스트 다음 장에 보이는 제품들은 저희가 이제 에스티 보드뿐만 아니라 티아이의 엠에스피 사삼공 엠씨유를 활용한 이브이 보드들, 평상시에 티아이의 티아이의 엠에스피 사삼공 프로세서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든지 evaluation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 기회에 신청하셔서 한번 이브이 키트를 받아보시고 활용을 해볼 수가 있고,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씨 이천 피콜로 프로세서에 대한 이브이 키트도 저희가 가진 게 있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나눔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씨 이천 프로세서는 부동소수점 계산 이제 연산기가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이제 원래 타겟 마켓은 전기 자동차의 모터 제어라든지 전력 제어 부분을 targeting해서 티아이에서 나온 솔루션인데요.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이브이 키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은 이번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피니언의 에스엠씨 투고, 이거는 엑스엠씨 천백 시리즈 엠씨유를 evaluation 해볼 수 있는 evaluation 보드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것도 저희가 클릭을 하면은 데이터 사이트로 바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프리스케일, 이 보드들은 엔엑스피와 프리스케일은 이제 같은 회사죠. 그래서 저희들이 케이엘 이십육 시리즈와 그리고 케이엘 이십오 시리즈를 evaluation 해볼 수 있는 evaluation 보드를 요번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이제 에스디 expansion 보드와 몇 가지들이 있는데요. 저희들이 나눠드릴 만한 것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사이트에다가 추가적으로 listing을 하도록 할 테니까 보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보드 상태를 제가 전부 다 동작이 가능한지 확인을 해서 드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것들은 수령을 하시고 기능이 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교환이 가능하면 최대한 교환을 해드리고 아니면 다른 보드로 바꿔드리든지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보드들이나 칩셋들의 수급이 어려워서 뭐 이런 것들이라도 수령이 좀 되긴 했지만은 활용이 가능하다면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에 이렇게 보드를 나눠드리게 됐습니다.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보드를 설명해 주신 소장님 감사드립니다. 이번 콘테스트 심사 기준은 현재 보시는 화면과 같이 창의성, 기술성, 완성도, 디자인, 참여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매 퀘스트별로 참가자분들께서 타 참가자들의 퀘스트 중 마음에 드는 참가물에 투표를 할 수 있는데요. 최종 퀘스트 결과물에서 받은 득표수가 최종 심사에 반영된다는 점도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콘테스트 경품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에스엔에스 홍보상은 개인 에스엔에스에 쇼미더띵즈 헬스케어 편 링크와 내용을 공유해 주시고 해당 화면을 캡처하여 이벤트 게시판에 올려주시는 분들 중 가장 많이 홍보해 주신 열 분을 뽑아 스타벅스 카페라떼를 선물로 드립니다. 두 번째, 끝까지 해냈상은 퀘스트 일 제출부터 최종 퀘스트까지 모든 퀘스트를 완주해주신 전원에게 라즈베리파이 피코보드를 드립니다. 꽝이 없는 경품이니만큼 최대한 많은 분들께서 완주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열정상은 콘테스트 사이트에서 열정적으로 활동을 해주신 다섯 분께 따뜻해진 요즘 날씨에 맞추어 배스킨라빈스 만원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네 번째 퀘스트 인기상은 퀘스트 일, 이, 삼에서 참가자들의 투표를 많이 받은 결과물 일, 이 등 참가자에게 드립니다. 일 등을 축하드리는 의미와 힘내라는 의미에서 치킨을 준비했습니다. 다만 최대한 많은 분들께 드리고자 중복 수혜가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광의 띵작상입니다. 종합 우수상이라고 할 수 있는 띵작상은 최종 심사 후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세 명의 참가자에게 드리며 추후 메이크 활동 지원금으로서 네이버페이 십만 원권을 준비했습니다.